One, two, three, go!
아, 제발. 아, 제발요. 손목이 아파오기 시작했어. 이미 아팠지. 아, 맞다. 미각이 점점 잃고 있어. 미각. 아, 이거 핸드폰 하면 무조건 깨는데 이게 올린 건 패드로 해야 돼서 빡친다. 그럼 더 쉽게 깰 수 있었는데. 아, 이십삼 미스 뭐야? 아, 이거 핸드폰으로 하면 이십, 오십 미스 아, 오십 미스 아래로 나오는데 패드로 하는 게 너무 어려워. 왜냐하면 이게 화면이 큰데 핸드폰은 화면이 작기 때문에. 예, 여러분 패드 까지 마시고 핸드폰에 까세요. 아파요. 너무 커가지고. 아, 위치 깼다. 위치 깼어. 힘들어 죽겠네.
카우본 할까 오늘? 아, 손목 아파. 핸드폰, 핸드폰 하면 안 아픈데. 아, 마크나 하자. 다음 이야기. 스포. 아, 새로운 월드나 만들어 볼까? 서바이벌. 쉬움으로 가자. 어, 무한맵으로 하고, 좋아했어. 토이스폰 유지. 가자! 만들기! 다음 영상에서 하겠습니다.